자, 본문 두 번째. 자, Art heals. 예술이 치유해준다. When you are angry or irritated. 자, 짜증이 난 할 때 요거 우리 과거 분사 쓰죠. 과거 분사. Irritated. 자, 짜증이 난 할 때 요거 과거 분사의 형태입니다. 당신이 화가 났을 때 또는 짜증이 났을 때 과거 분사가 나온다는 거. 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느냐? They should look at calming colors when they are angry or irritated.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느냐면 그들이 어떤 진정시켜주는, soothing 해주는, calming 해주는, calming, 진정시켜주는 색깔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났을 때. 자, 그래서 that은 접속사의 that이고요. 자, calming은 진정시키는 현재 분사가 왔죠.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현재 분사가 왔습니다. 자, angry랑 irritated도 요거 형용사로 병렬 구조가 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현재 분사로 사용되고. 자, 그래서 요거 아까 전에 우리 과거 분사라고 얘기했죠? 오케이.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났을 때 차분한 색깔을 보아야 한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자, because the color red excites the emotions. 자, 빨간색은 감정을 excite, 흥분시킨다, 자극하기 때문에 그들은 아마도 that 이하라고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그 빨간색을 보는 것이 동명사 주어, 자, 그들을 더 화나게, angrier, 더 화나게 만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빨간색이, 자, 요거는 주어가 뭡니까? red니까 뭐예요? 3인칭 단수로 봐야 되죠? 현재형이니까 동사 우리 3단 처리 excites 왔고 that은 접속사로 쓰고 얘는 뭐죠? 동명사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 빨강색을 보는 것이, 자, it 주의해 주세요. 빨강색이니까 they가 아니고 it 와야 되겠죠. 자, make는 사역 동사로 쓰였습니다. 아, 아니죠. 이거 요거는 사역이 아니죠. 그냥 A, B, A를 B하게 만들다라는 거니까 얘는 뒤에 동사가 아니니까 얘는 뭡니까? 그냥 오형식 동사. A를 B하게 만들다. 자, angry는 이제 뭡니까? 화난. 근데 비교급은 Y를 I로 고쳐주고 ER. Angrier. 더 화나게 만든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문장에서 주어가 그냥 red 아니고 color red.
네. 그렇죠. 요게 전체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The color red. 근데 핵심은 뭡니까?
Red.
핵심은 red가 되는 거지. 빨간색이니까.
그냥 뭐 red 뭐 the color 거꾸로도 있을 것 같아요. 뒤에 내용하고.
The red color 해도 상관없죠. 그때 red는 빨강의 형용사가 되는 거고. 상관없습니다. The color red나 the red color나 뭐 상관없습니다. 둘 다 다 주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동명사 looking 동명사 주어라는 거 또 기억해 주시고요. 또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것도 우리 it 대명사 받아주는 거 red를 받아주니까 자, 단수로 it이 왔다라는 것도 우리 같이 기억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요 문장 그거 우리 영작에 있었잖아요. 그죠? However, 그러나, 이 그림은 shows 보여줍니다. Shows 3단 처리해줬고 that 이하를 보여주는데 the opposite can be true. 정반대가 사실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은 접속사, the opposite 정반대가 사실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그림을 보면 자, 정반대도 작용한다. 볼까요? By looking at the color red here, 여기에서 즉 이 작품에서 빨강색을 봄으로써 you can release your anger. 당신은 당신의 화를 발산시킬 수 있습니다. 화를 푸는 거죠. 그죠? 자, 우리 by ing 뭐죠? 뭐뭐 함으로써. 자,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in ing는 뭐뭐 하는데 있어서 또는 뭐뭐 할 때. 자, on 또는 upon ing는 우리 뭐뭐 하자마자, 같은 말은 as soon as 주어 동사가 오겠죠? 자, 요거 우리 세 가지 자, 구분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This picture is actually helping you calm down. 자, 이 작품은 실제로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Help A to B 그죠? Help A B, help A to B. 자, A가 B 하는 것을 돕다. 자, 이 작품은 실제로 진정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help A B 그죠?
The woman in the picture. 자, 그림에서의 그 여인은 standing in a vividly red room. 선명하게 붉은 방 안에 있습니다. 자, 선명하게는 red를 꾸며주고 red는 이제 방을 꾸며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부사, 형용사, 명사의 구조가 되겠네요. 자, 선명하게 빨강색 방 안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는 placing fruit in a bowl, 그릇에 과일을 place, 두다, 놓다, 위치시키다, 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is standing, 서 있고, 자, 담고 있고, 요거는 두 개는 뭐다? 두 개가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병렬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she seems to, seem to는 뭐뭐인 것처럼 보입니다. Be carrying on her work in silence. 자, 조용히, 묵묵히 그녀의 일을 carry on, 수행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carry on 하면 수행하다, 하고 있다라는 거고, 요거는 be ing니까 우리가 뭐가 나왔습니까? 자, 진행 시제가 되는 거죠. 진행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be ing 구조가 나온 거죠. Seem to be ing 구조가 나온 이유는 뭐뭐인 것처럼 보이고 진행을 얘기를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구조가 나왔습니다. Be carrying on. As you watch the woman working dutifully at her task in this red room, 자, your anger melts away instead of getting worse. 자, as. 자, 뭡니까? 뭐뭐 하면서. 이건 뭐뭐 하면서가 제일 적절하겠네요. 해석이. 당신이 봅니다. 그 여인이 자, 충실하게 그녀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Watch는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 AB 구조일 때 be는 뭐가 오죠? 동사 원형이나 ing 둘 다 올 수 있죠. 그래서 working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물론 work 동사 원형을 써도 문법적으로 어색하지 않습니다. Okay, working. 자, 요거는 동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우리 충실하게라는 부사의 구조가 왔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분노는 melt away, 사라져 버립니다. 자, melt 3단 처리했죠? Instead of 뭐 대신에 getting worse 하면 get worse 하면 더 나빠지다, 악화되다라는 뜻인데 of가 뭡니까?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즉 동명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getting이라는 동명사가 왔습니다. Getting, get 아니죠. Getting.
자, instead는 뭐뭐, 뜻은 둘 다 똑같아요. 뭐뭐 대신에 라는 뜻인데, 뭐뭐 대신에. Instead는 접속사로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 instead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또는 동명사가 온다라는 거 구분해 주세요. In addition, 게다가, 더욱이, 게다가, 더욱이, in addition. 자, 이런 거 비워둘 수도 있으니까, 그죠? The yellow fruit on the table brings out positive and cheerful emotions. 그리고 탁자 위에 있는 노란색 과일이 주어, 동사, bring out. Bring out은 불러일으키다, arouse, 그러면 cause, trigger, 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겠죠. 자, 유발합니다. 긍정적이고 또 유쾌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자, positive와 cheerful은 또 형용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simultaneously. 자, simultaneous, 아이고, 스펠링이 이상하죠? 다시 쓰자.
S만.
<laughs> S밖에 안 보이죠?
S가 아니다.
자, simultaneously. 자, 동시에 라는 뜻이에요. 동시에. At the same time, simultaneously. 자, 그래서 동시에 the green and blue space. 초록색과 파랑색의 공간입니다. Outside the window. 창문 밖에 녹색, 파랑색의 공간이 causes, 유발합니다. Healing, 치유하고 relaxing, 편안한 감정을 또 유발합니다. 그렇죠? 자, 이것도 유발하는 거고 능동의 의미. 그래서 현재 분사가 두 개 연결되어 있습니다. Healing, 또 relaxing feelings. 유발하는, 그래서 능동의 의미, 현재 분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뭡니까? 편안함을 주는 감정, 치유하는 감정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주어가 space이기 때문에 동사는 뭐가 온다? 주어 동사 수일치 causes 기억해 주세요.
The existence of these cool colors actually makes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s appear a bit lighter. Existence 또 주어가 되네요. 뭡니까? 이러한 cool colors, 이러한 시원한 색깔들의 존재는 실제로 동사 어떻게 만듭니다. Heaviness, 무거움이잖아, 그죠? 빨강색의 무거움을 appear, 보이게끔 약간은 더 lighter, 가볍게 보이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make는 여기서는 사역이 쓰였습니다. 물론 existence이기 때문에 3단 처리해줬고요. 3단 처리했고 요거는 뭐다? 사역동사 appear, 동사 원형이 나왔죠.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appear, 동사 원형으로 써줍니다. 좀 더 가볍게 보이도록 만들어줍니다. 빨강색의 무거움을 약간 가볍게 덜어준다는 거죠. 무겁지 않다는 겁니다.
저기서는 light 해석상으로 좀 heaviness 없으면 가볍게 말고 저기 밝게 해도 뜻은 통하겠어요.
그렇죠. 더 밝게도 쓸 수는 있는데 이게 있으니까 이거와 반대 개념이니까 가벼운 개념이죠.
그래서
예. 근데 이제 밝다고 할 때도 brighter 이라는 표현을 또 씁니다. 더 밝은, 더 brighter. 자, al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the color red is dominant. 빨강색이 dominant, 주도, 지배적이다. 자, 주를 이루기는 하지만 it works together with the various contrasting colors to form a harmony. 자, 빨강색은 work together 하면 뭡니까? 한데 뭉치다, 함께 하다라는 거죠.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들과 함께 작동해서, 작용해서 to 뭐다? 결과의 표현, 조화를 형성합니다. 자, 이때 to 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의 결과의 의미를 나타내줍니다. 그래서 형성하다. 자, 이거 contrasting 기억해 주세요. 대조를 이루는 이라는 얘는 현재 분사로 사용이 되었죠. 현재 분사. 우리 although랑 같은 뜻 뭐 있습니까? although, though, 또 even if, even though.
1
그렇죠? 이 네 가지가 문법적으로는 어느 걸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얘들 다음에는 항상 주어 동사가 나오죠. 근데 우리 비교를 할 게 despite. 그렇죠? In spite of. 뜻 비슷하지만 얘들은 우리가 뒤에 명사가 온다라는 거. 요거 기억해 주세요.
워터파크는 살면 딱 두 번 간다. 진짜 원래 너무 못 갔어요.
자, seeing this balance keeps you from becoming overwhelmed by your emotions and helps you overcome your anger. 어우, 자, 요 문장 좀 중요합니다. 보죠. 이러한 균형을 보는 것은, 자, 요거 동명사 주어가 되었죠. 이러한 균형을, 그러니까 위에서 얘기했던 이러한 균형, 조화를 보는 것이, 자, 3단 처리, keeps, helps, 3단 처리 둘 다 해줬습니다. 자, keep A, B 하면 뭐죠? A를, 아, 아니죠. keep A from B가 나왔네. 그러면 A가 B 하는 것을 막아주다. 당신이 become overwhelmed. 당신의 감정에 자, 압도당하게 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도와줍니다. 당신이 당신의 화를 극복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 그래서 keeps와 helps는 일단 병렬 구조로 되어 있죠. 병렬로 이루어져 있고 keep A from B 하면 뭐다? A가 B 하는 것을 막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요거 우리 주의하자. from 나왔으니까 요거 뭐가 나옵니까? 당연히 동명사로 써줘야 되겠죠? 동명사로. 그래서 동명사 맞고요. 자, 그리고 압도당하는 거잖아. Be overwhelmed. 원래 overwhelm 하면 압도하다니까 내가 압도 당하는 거니까 우리 뭘 써줘야 됩니까? 과거 분사를 써줘야 되겠죠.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죠. 그래서 얘는 overwhelmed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가 옵니까? 도와준다. 이때는 overcome도 되고 또 뭐도 된다? to overcome도 된다. 왜냐하면 help라는 동사는 목적격 보어를 동사 원형을 써도 되고 또 뭐도 된다? 또 뭐도 됩니까? to 부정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overcome 맞습니다. 자, 이거 기억해 주세요. 자, 동명사 주어도 기억해 주세요. Seeing. 자, 감정에 사로잡히는 것을 막아준다. 첫 번째. 그리고 당신이 화를 극복하는 것을 도와준다. 이러한 균형을 보는 것이. As the painting's title suggests. 자, as는 뭐뭐 듯이, 뭐뭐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림의 제목이 암시하는 것처럼 이것은 must be the power of the harmony in red. 붉은색의 조화의 힘이 틀림없다. must는 우리 자, 강한 추측, 뭐뭐임에 틀림없다. 반대말은 뭐죠? 뭐뭐일 리가 없다. Can't.
이거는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뜻이고, 일단 우리 must는 두 가지 뜻인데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과 뭐뭐임에 틀림없다. 두 번째 뜻으로 쓰였습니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즉 붉은색의 조화가 갖는 힘이 틀림없습니다.